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벼락부자를 꿈꾸는 남자 졸부입니다. 녹화 진행하고 있는 현재 시간 오월 팔일 목요일 오후 네 시 오십사 분 지나가고 있죠. 자, 오늘은 어버이날이죠. 자, 어버이날인 만큼 오늘도 여러분들 안정적으로 수익까지 챙겨서 부모님한테 효도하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선 각설하고 제 채널 구독자분들과 함께 챙겨가 수익부터 투명하게 인증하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보시다시피 사월 일일 앱토스를 시작으로 사월 이십구일 버추얼 프로토콜까지 삼백육십일 퍼센트 수익 챙겨갔습니다. 어마어마한 수익률 챙겨드렸어요. 여러분들께서도요, 여기 있는 종목 팔십 퍼센트 이상 제가 영상에 공개해드렸고 매수 가격 다 잡아드렸습니다. 이 종목들 전부 다 영상 보시고 정보방 들어오셔가지고 요 정도 수익 챙겨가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자, 수익은 여기서 끝이 아니고요. 잘 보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드린 종목 에스티피 십팔 퍼센트, 그리고 어제 추천드렸던 요 스택스 육 퍼센트 바로 단기 급등 나와줬습니다. 자, 오늘 오전 아홉 시에 이오스 십칠 퍼센트, 스페이스 아이디 칠 퍼센트, 에이셔 십삼 퍼센트, 그리고 마지막으로 비트코인 캐시 이십오 퍼센트까지. 정말 이번 오월 시장은요, 불과 반나절도 안 돼서 벌써 팔십오 퍼센트 이상 수익 챙겨갔습니다. 이런 게 진짜 실력이에요. 그냥 오른 종목들만 여러분들 보여주는 게 아니고요, 실제로 다 추천드리고 공유해드렸던 종목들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계속적으로 계좌 이렇게 오픈하면서 매일매일 투자금 변동되는 거 보여드리고 있어요. 보시다시피 제가 가지고 있는 이런 종목들은요, 전부 다 제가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싹 다 실시간으로 챙겨드린 종목이니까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지금 댓글창 눌러서 고정 댓글에 제가 링크 걸어놨어요. 그 링크 통해서 여러분들 언제든지 편하게 무료로 들어오셔서 가볍게 구경 가능하시니까 꼭 들어와 주시길 바라겠고요. 그러면 오늘의 종목은요, 뭘로 선정했냐, 바로 자 드리프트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번에도요 여러분들 어, 단기 급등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으니까 짧은 영상 무조건 끝까지 시청하셔서 여러분들 수익까지 챙겨 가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 일봉으로 이렇게 보시게 되면요, 작년 십이월 고점 기준으로 긴 하락세가 이렇게 이어져 왔습니다. 그러면서 제일 아래쪽 매물대인 요 팔백 원대 매물대를 이탈하면서 추가 하락이 발생되는 듯 여느 반등 종목과 다를 것 없이 요 사월 칠일을 기점으로 저점 형성 뒤에 추세를 전환하려는 움직임이 계속적으로 보여주었고, 결국에는 민트 색깔 하락 추세선을 돌파하면서 오일선과 육십일선 골든 크로스까지 출현해 줬습니다. 이 구간 이후부터는 완벽하게 상승 추세를 만들어주고 있죠. 저점 절대 깨지 않고 흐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이 구간에서 골든 크로스를 만들어주면서 단숨에 천십 원 주요 매물대를 넘어주는 반등이 나와주었죠. 그만큼 이 오일선과 육십일선의 골든 크로스는 어마어마한 상승 시너지를 만들어주는 가장 중요한 지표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천십 원 매물대에 저항을 맞고 일시적으로 조정이 나오는 듯 했지만 완벽하게 이 팔백 원 매물대 지지, 그리고 민트 색깔 하락 추세선 지지, 게다가 육십 일 이동평균선 지지까지 받아주면서 이 추가 하락을 완벽하게 막아주었어요. 저점도 깨지지 않고 완벽한 지지까지도 받아주고 현재 상승 반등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현재 상태를 보게 되면요, 보시다시피 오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단기 이동평균선에 정배열까지 나와주었죠. 완벽하게. 그래서 충분히 지금 가격에서부터 이전에 저항을 맞았던, 즉 돌파를 시도했던 천십 원의 매물대를 넘어주는 움직임 충분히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저는 무조건 나올 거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상승이 나오는 구간에 아래쪽 거래량을 보게 되면요, 정말 아름다운 찐 상승이 나왔다는 걸 볼 수가 있는 게, 이 구간에서 세력들의 매집봉까지 출현하고 저항을 맞고 조정을 받을 때 빠져나간 거래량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가격에서 이런 물량들 소화하면서 충분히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어마어마한 매집봉 축적되어져 있죠. 본격적으로 유동성이 소화하기 시작된다면 우리가 일 차적으로는 이 천십 원을 노리는 게 아니고 천이백오십 원까지 우리가 일 차적으로 노리고, 이러한 상승 전환을 시작이 됐다라는 거는 우리가 천이백오십 원까지만 노릴 게 아니고 최종적으로 천칠백 원까지는 우리가 안정적으로 시나리오를 그려볼 수 있다, 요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 이 천칠백 원 부근에 굉장히 많은 매물대가 쌓여져 있기 때문에 천이백오십 원은 쉽게 돌파할 것으로 보여지고, 이 천이백오십 원대 매물대에서 약간의 눌려주는 가능성이 있어서 기회비용 대비 이 구간에서 우리가 반절, 익절을 한 뒤에 다른 종목 남은 반절은 다른 종목 편승하고, 그리고 익절 후 나머지 물량은 천칠백 원 요 구간에서 우리가 또 한번 익절을 하는 것을 시나리오를 그려가면서 여러분들 가이드라인 삼으시면 요 드리프트 종목으로 단기 수익 여러분들 충분히 만족하실 만큼 어, 수익 챙겨가실 수 있으실 거라고 봅니다. 아시겠죠? 자, 다만 영상은요, 제가 녹화하고 업로드한 데까지 시간 차이가 존재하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드리프트 종목만 가지고 평생을 계속 실시간으로 영상을 다루면서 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직접적으로 매매하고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 링크 고정 댓글에 달아뒀으니까 여러분들 편하게 조건 없이 비용 없이 들어오셔서 제가 매매하는 것들만 눈으로 보셔도 충분히 어마어마한 공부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드리프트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코인은 졸부, 지금까지 벼락부자 졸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